안녕하세요, 햄달입니다. 다들 크레 처음 키우셨을 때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셨을 것 같아요. 왜 내 크레는 잠을 안 자지? 저는 처음에 크레가 잠을 안 자는 줄 알았거든요. 왜냐면 눈을 감고 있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안 자는 줄 알았는데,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잠을 자도 뜨고 있고 깨어 있어도 뜨고 있더라고요. 참 신기한 동물이었어요. 크레스티드 게코 특성상 하루 종일 눈을 뜨고 있는데요. 눈꺼풀이 없기 때문에 눈을 깜빡거리는 게 불가능하다고 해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크레스티드 게코가 어떻게 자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오늘 한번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크레스티드 게코는 이제 속눈썹을 통해서 잠을 자는지 안 자는지 판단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지금부터 속눈썹을 한번 잘 보세요. 이 속눈썹이 아래쪽에 내려가 있는 거 보이시죠? 희마리가 좀 없어요. 자세히 보면 이제 보이실 거예요. 이렇게 아래로 눈꺼풀이 처져 있으면 자고 있는 거라고 합니다. 우리 간혹 이제 평소에 깨어있는 모습 보면은 이 눈썹이 막 뷰러로 막 올린 듯한 그러한 엄청 눈썹이 쫙 올라가져 있는 게 보이잖아요. 이제 옆에서 보면 그런 모습들이 더 잘 보이기 때문에 구분하시기 좀 편하실 거예요. 이게 평소 잠에서 깨어있는 상태라고 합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좋았을 것 같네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